반갑습니다. 용재환입니다. 자, 요즘에 SNS에서 메시지를 막 보내는 애들이 있어요. 저는 그걸 요즘에 메시지 빌런이라 불러요. 메시지 빌런이 뭐냐? SNS나 커뮤니티에서 여자 혹은 자기가 여자라고 추측하는 사람이 있으면 메시지를 보내서 막 찝적대는 애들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자, 그럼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제가 아는 동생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그런 게 있어요. 메시지 때문에 죽겠다고. 남자들이 여자한테 들이대는 거는 나쁜 게 아니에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예요. 근데 그 들이댐으로 인해서 상대방이 불쾌하거나 싫어하거나 정신적인 피해를 받는다면 그거는 멈추셔야 돼요. 제가 SNS를 하다 보면 가끔 메시지 빌런들이 박제돼가지고 올라오기도 해요. 근데 올라오는 내용들을 보면 항상 생각이 딱 드는 게 그거예요. 저런 식으로 하면 올 여자도 안 오겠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똑같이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어디 사세요? 몇 살이세요? 그 다음에 할 말이 없어 사실. 그러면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해. 저는 어디 살고 몇 살이고 뭘 하고 있어요. 뭘 준비 중이에요. 막 얘기를 해. 안 궁금하죠? 그러면 여자애가 그럼 여자 측에서 당연히 대답을 안 하겠죠? 그러면 대답하세요 그러고 계속 보내요. 그러면 이게 상대측 여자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을 거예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당신이 만약에 게임을 하거나 놀고 있어요. 근데 누군지도 잘 모르고 애초에 비호감인 사람이 계속 메시지를 보낸다고 생각해봐. 기분 나쁘죠? 그럼 거기서 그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비호감이라는 거냐? 아니, 애초에 비호감도 뭐도 아니고 당신은 그냥 out of 안중이었다는 거죠. 근데 자꾸 말을 걸어. 그럼 비호감이죠. 또 이런 애들을 보면 눈이 높아. 자, 생각을 해보세요. 바깥에서 당신이 저기 있는 여자가 예쁘다 싶어가지고 말을 걸면 까이죠. 현실에서 하는 헌팅보다 더 어려운 게 SNS에서 만남을 추구하는 겁니다. 헌팅보다 더 어렵다는 게 왜 그러냐면, 헌팅은 바깥에서 얘기를 하다 보면 오늘 하루라도 놀까라고 해서 여자들이 놀 수 있어요. 근데 SNS는 애초에 놀 생각이 없고 그냥 나의 일상을 공유하는 곳이에요. 거기서 갑자기 막 들이대고 만나자 이러면 얼마나 짜증이 나겠어요. 그러면 거기다 나오는 말이 있어요. 네가 SNS를 안 하면 되지 않냐. SNS는 나 좋자고 하는 거지, 찝적대는 내용들을 보고 있으면 진짜 막 시공간이 오그라드는 것 같아요. 제가 한 가지만 얘기를 해볼게요. 몇 살이세요? 네, 저 24살이요. 어디 사세요? 저 경기도요. 아, 경기도 어디? 왜요? 저랑 가깝나 보게요. 저 뭐 어디 살아요? 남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만드실 생각 있어요? 아니요, 없는데요. 그러고 나서 이 여자가 얼마 후에 남자친구가 생깁니다. 갑자기 메시지로 야, 이 쌍년아 돌았냐? 여자는 물음표죠? 뭔데요? 그럼 너 남자친구 안 만든다며. 그럼 여자는 이제 어이가 없는 거죠. 그게 뭔 소리냐? 그럼 아니, 내가 만들고 싶을 때 만드는 거지. 야, 너 내가 만나자 그럴 때 안 만났잖아. 에, 생각 없다고요. 근데 왜 남자친구 만들어? 여자는 멘탈이 이제 붕괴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야 이 미친놈은. 도대체 저한테 왜 화를 내세요? 그러면 야, 네가 남자친구 안 만든다 놓고서 남자친구 만들었잖아. 이 여자가 잘못했다면 잘못한 게 뭐냐면, 물론 잘못했다는 말이 아니라 이 남자 기준에서 잘못한 걸 얘기해볼게요. 야, 너 별로야. 찝적대지 마. 내가 세상에 있는 모든 남자를 다 만나도 너는 안 만나. 이 얘기를 안 해준 게 잘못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얘네들의 사고방식은 그래요. 어차피 현실에서 얘네들은 안 되는 애들이에요. 그쵸? 왜냐면 말투도 그렇고 생긴 것도 물론 외모를 비하하면 안 되겠지만 일단 있는 현실을 얘기해드릴게요. 호감이 가지 않는 외모를 가지고 있어요. 두 번째, 말투가 완전 비호감이야. 여기다 또 센 척은 기본. 세 번째, 밖에서 자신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라도 어떻게 해야 된다는 필사적임이 있어요. 근데 여자랑 대화하는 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얘기를 꺼내면 상대방이 기분 나빠할 거라고 생각을 못하는 거야. 그리고 네 번째, 자기 자신이 사실은 잘생겼는데 남들이 몰라주는 거라고 착각을 해요. 그래서 샤워하면서 딱 얼굴 보면 아, 나 정도면 잘생긴 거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여자가 싫어하지. 너 같으면 좋아하겠어요? 자, 결론을 낼게요. 너가 밖에서 못 꼬실 여자는 SNS.